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의 말띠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 경자에는 수기로 가득하기에 말띠운은 뜨거운 화기운으로 가득 차 좌우충사를 일으켜 수화상쟁, 물과 불은 서로 상극이 되어 다툰다로 엄청난 변동수가 들어와 금전, 직업적으로 요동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십일 년 신축에는 축속의 동토 속에서 남아있는 수기의 영향으로 마지막 터널을 통과하는 시점으로 오축탕화살, 불에 물을 팔팔 끓인다로서 대운이 좋을 때는 재물, 직업, 이성운이 멋있게 발전하는 모습이 보여 직업적으로 화를 의미하는 화학, 제약, 기름, 전자, 반도체 관련 회사에 취직하거나 관련된 일을 하거나 또는 관련된 주식이나 재테크를 하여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운이 안 좋을 때는 직업적으로 재물운이 침체되며 원진살까지 살까지 작용하여 이성간의 이별수가 들어오며 스트레스 우울증이 오거나 욱하는 기분에 사고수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물론 수와 화기운을 설계해주고 통제할 수 있는 토, 목, 금기운이 천간에 적절히 힘을 받고 있으면 현상 유지를 하거나 오히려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띠에게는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활동력이 강하고 매사에 적극적으로 주워 듣는 것, 듣는 것이 많아 정보 수집 능력이 뛰어나며 현실에 잘 적응하기에 연초부터 부지런히 시도하면 세상에 끌려가지 않고 상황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말띠에게는 올해 축속의 신금귀인이 다가와 도와주니 주어진 기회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한 해가 끝날 즈음 재물운과 지위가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띠들은 예측하기 어려운 또한 변하기 쉬운 성급함이 있지만 한편으론 적응력이 좋아서 크게 성취할 수 있으니 실패한 지난 일은 깨끗이 잊고 새로운 각오를 다지게 되면 하반기에 횡재수까지는 아니지만 금전적 이득을 크게 기대할 수 있는 한 해입니다. 말띠에게 행운의 숫자는 삼과 사가 있으며 불운의 숫자는 오와 육이 있습니다. 글자 중에 사자는 오축 탕화살을 잡아주고 재물복과 행운을 상승시킬 것입니다.
지금부터 말띠 나이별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 년 임오생인데요. 대부분이 입학 전후라 고등학교의 고군분투 끝에 이제는 로맨틱하고 달콤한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이들이 많지만 올해의 이성운은 요동치는 모습이라 마음에 드는 사람은 자신을 좋아하지 않으니 상대방이 너무 집착하면 실패를 경험할 확률이 높으며 후회하게 되므로 너무 빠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연애운을 높이려면 무엇보다 매력을 키워야 이성에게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발전에 필요한 공부에 많은 신경을 써서 자신을 레벨업 시켜야 합니다. 먼저는 고생이 따를 것이라도 그 노력이 단단한 디딤돌이 되어주고 다시 그 디딤돌을 딛고 올라서서 마침내 영광을 누리는 운세라고 하겠습니다. 과정은 어렵고 가는 길이 외롭고 의기소침해지더라도 끝에 가서 드디어 소개의 성취를 맛보게 되니 일 년 농사가 이만하면 족하겠습니다. 재물에 관심을 가지는 시기가 올 수도 있으나 올해는 때가 아니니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학업이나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 자격증 공부에 전념하세요. 꼭 재테크에 관심이 간다면 적립식으로 대형 우량주 주식을 사모아 간다면 재물운의 시야를 넓힐 수가 있고 또 자신의 재능으로 명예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 사주인데요. 백마가 대지를 질주하니 오로지 한 목표를 향해서 달리면 그 결실이 백 가지로 늘어나겠지만 여러 목표를 향해 힘을 쏟는 것은 기름과 정성이 흩어지니 여러가지 일 중 하나조차 이루어지기 어려운 난관을 만날 우려가 있겠습니다. 호연지기 정신이 강해 일단 입 밖에 낸 말을 번복하거나 취소하지 않으며 무슨 일이든 시작을 하면 끝까지 밀어붙여야 직성이 풀리게 되며 그 때문에 주위의 반발을 사는 일도 종종 있게 됩니다. 사회생활에서 대인관계에 좀 더 유연한 모습을 보이면서 주변의 의견을 잘 활용한다면 더 큰 이익이 생길 수 있으며 되도록이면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을 시작하지 말아주세요. 쌓아놓은 것들을 현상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는 시기로 보시는 것이 맞고요. 혼자 동분, 동분서주하는 것보다 주변에 지혜로운 조력자가 보이니 조언을 구하고 함께 하면은 재테크에 많은 도움을 받아 재물적 성취를 이루게 됩니다. 일간에 병화나 정화가 있게 되면 새로운 직업이 들어오고 재물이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돈이 들어올 운세지만 횡재로 들어온 돈은 무게가 가벼워 바람 불면 금방 날아갈 수도 있으니 관리를 잘해야 될 것이고요. 기혼자는 남달리 강한 고집이 있어서 부부간에도 자기 속마음을 내보지 않아 이해타산이 분명하여 동반자의 불만이 있을 수 있겠으니 오해로 인해 두 사람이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아 심한 언쟁으로 발전하게 되고 심할 경우에 이혼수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개선하고 싶다면 잠깐 동안이라도 각방을 쓰든지 주말 부부를 이어가면서 냉각기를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미혼자는 애정운은 매우 좋아 귀인을 만날 수 있는 해이며 연애운이 활발해져서 발전하는 방향으로 변화가 예상되냐. 음력 육, 칠월 여름에 사소한 일에 갈등이 들어오니 지나친 감정에 휘둘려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미리 서로서로 양보를 하고 대화를 많이 하며 고비만 넘기면 더욱 합이 좋아집니다. 다음은 칠십팔 년 사십사 세 무오생 사주인데요. 올해가 울타리 안의 말이 문을 나서고 초원을 향해 첫 발을 내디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주변 지인의 도움이나 협조로 쉽게 처리하던 일은 어려워질 수 있으며 처음 시작하는 일에는 두려움이 따르지만 독립과 자립의 첫 시도라고 본다면 행운의 씨앗을 땀 흘려 심는 것과 같으니 결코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하겠습니다. 목적을 달성할 운을 가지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능력 또한 생겨나니 걱정이 없겠네요. 한편으로 주변 사람이나 가족들로 인해 예상치 않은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소비 습관을 검토하고 금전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독립심과 도전 욕구가 강한 말띠에게는 모험적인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욕구가 생기지만 좀 더 대범해질 필요가 있으며 시야를 넓게 갖고 땅과 노력을 쌓아가면 도와줄 귀인이 나타나는 축월, 음력 십이월에는 안정을 찾고 재물복이 들어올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에는 재테크 계획을 잘 세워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렇지 않으면 특히 말띠 여성에게는 자신의 경제적 부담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고요. 주변 사람과 분쟁이 생길 수 있으니 항상 겸손하고 유대관계를 잘 유지해야 하며 재물에 대한 과욕을 삼가하고 부동산이나 불법 쪽에 가담하는 것은 더더욱 안 좋으니 절대로 욕심을 부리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생 사주인데요. 병오는 천간지지가 모두 화로 가득 차 물질과 풍요는 따르기 쉬우나 한번 약해진 건강은 회복이 어려우니 먼 것보다 가까운 곳을 잘 다스려야 하며 재물보다 건강을 잘 지킨다면 물이 고여 넘치듯 매사가 순조롭게 흘러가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시급한 일보다 먼저 처리해야 할 일을 우선 집중하는 것이 지혜로운 처사라 하겠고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술술 풀리면서 시간이 갈수록 많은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들어오는 것에 비해 대인관계에서 충돌이 일어나니 원만하게 지내도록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재물이 빠져나가는 모습입니다. 애정운은 좋지 않으니 상대방을 배려하고 항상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자식이나 아랫사람과 약간의 분쟁이 생길 수 있으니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공명정대하게 판단한다면 큰 문제로 야기되지는 않을 거예요. 완강한 태도보다는 유연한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사업적으로는 하고 있는 일에 가족, 자녀까지 끌어들이면 가족들과 갈등이 생기니 조심해야 하며 크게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본인이 만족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복이 자식에게 전달이 됩니다. 사주에 갑목이나 지지에 사가 있다면 원하는 것에 도전하여 재물운과 직업복이 귀인의 도움으로 일취월장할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 사주인데요. 식복이 여유롭고 지붕이 넓어지니 식구가 늘어나지 않으면 살림이 늘어나는 기쁨이 있는 운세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아랫사람 간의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 집안 단속이 상대적으로 중요하겠고요. 덧붙여 말하자면 기초체력을 잘 관리하여 기력을 보강한다면 더할 나위 없는 운이겠습니다.
금전은 예상치 못한 횡재수가 있을 수 있으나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면 구설이나 관재로 이어지게 됩니다. 나를 돕는 귀한 사람과 인연이 생기게 되고요. 따라서 독선을 버리고 이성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할 것이며 성실한 자세로 생활한다면 차츰 발전하는 상승운을 타고나고요. 관절이나 근골격계의 건강이 안 좋을 이십일 년으로 보입니다. 나이가 있어서 아프실 수, 아플 수도 있지만 그런 것뿐만 아니라 비슷한 연배분들에 비해 좀 더 몸이 아플 수 있는 이십일 년 신축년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병 같은 성인병도 관리를 잘해주면 좋겠고요. 천간에 병화가 떠있고 지지에 사화가 받쳐준다면 수술 사고수 없이 건강도 무난하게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육십갑자를 한 바퀴 돌아 사십이 년 임오생 사주입니다. 자녀 걱정이 있었으나 경사가 생겨 저절로 순조롭게 해결하는 기쁜 일이 하반기에 생기고요. 너무 지키려고 하지 말고 부분적으로 자녀들에게 나눠줌으로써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정리가 되며 건강은 당연히 챙기실 나이지만 특히나 가을철과 초봄을 조심해 줘야 되고요. 가을에 혈압이 오르거나 낙상을 특히 조심하시고 무리한 외출은 삼가는 것이 좋고요. 기관지 천식 관련된 건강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방주사를 미리 맞는 것도 필요하고요. 수술수가 들어오며 금년이 건강에 가장 취약하니 신과 신은 뼈의 충돌과 수술을 의미하고 금년만 잘 넘기면 생각보다 장수의 길을 걷게 됩니다. 지금까지 나이별 운세를 풀어드렸고요. 전체적으로 말띠는 사주에 나머지 글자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느냐에 따라 올해 운세가 나이별로 많은 차이가 납니다. 오축 탕화, 원진살을 해소하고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사자가 지지의 힘을 받고 있으면 오히려 상당한 금전운과 원만한 인간관계로 신분도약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말띠라고 모두 같은 운세로 흐르지 않으니 새 운세의 개인별 자세한 운세를 알고 싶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상담드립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계속하여 띠별, 일간별 운세풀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설정은 무료입니다. 이십일 년 신축년의 말띠의 멋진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